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한없이 연약하고 죄인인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아버지 한 분께 예배드리러 나왔습니다. 우리가 이 시간에 예배드릴 때 우리들의 생각과 처한 상황들을 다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 한 분만 믿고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자리 되게 해주시옵소서. 그리고 오늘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는 예배 되게 해주시옵소서. 우리의 예배가 오늘 이 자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 올려드릴 수 있는 삶 살게 해주시옵소서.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서의 삶 살게 해주시옵소서. 그리고 내일 성찬식이 있습니다. 성찬식을 준비하는 우리들 마음 가운데 그냥 단순히 지나가는 행사가 아닌 죄인인 우리들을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나아갈 수 있는 자리 되게 해주시옵소서. 또한 행축과 복고데이가 있습니다. 이러한 자리가 단순한 축제가 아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자리임을 알고 기도로 준비하게 해주시옵소서. 각자 적성한 태신자들이 있습니다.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이 심어질 수 있는 자리 되게 해주시옵고, 세상 속에 그리스도인의 사명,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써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. 우리가 사는 동안에 온전히 하나님 한 분만 예배하며 찬양하길 소망합니다. 한없이 죄인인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새 생명 주심에 감사하며 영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안녕하세요. 저는 한성교회 청년부 주선팀 도아라 청년입니다. 우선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, 태어나 자라왔고 크게 스파크 튀거나 하나님을 만나 백팔십 도 변하는 인생을 산 것은 아닙니다. 저의 인생 스토리에서 빠질 수 없는 건 엄마의 눈물의 기도와 꼬마 시절부터 엄마와 함께 갔던 새벽 예배입니다. 엄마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쉬는 날이나 항상 새벽 예배를 저와 함께 하셨고 저는 묵묵히 따라갔었습니다. 어렸을 적 밖에만 나가면 자신감이 없고 마음이 연두부보다도 더 여렸던 저의 성향을 아셨고 엄마는 자신감을 길러주기 위해 매일 저에게 거울을 보며 성경 한 장씩 소리내서 읽기와 기도 삼십 분씩 하는 훈련을 시키셨습니다. 그 훈련 과정이 쉽진 않았지만 긍정적인 마음으로 순종했습니다. 늘 눈치를 보고 주눅이 잘 들던 제가 고등학교 때 수련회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방언, 방언 은사를 받으며 조금씩 자유를 되찾았고 내면의 밝음을 하나님께서 꺼내주시면서 많이 웃을 수 있었습니다.
조금은 빡세다고 생각했던 엄마의 신앙 교육이 조금 커보니 그렇게라도 저를 훈련, 훈련시키셔서 제가 조금은 더 단단하고 하나님 앞에서 밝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직장 생활을 남들보다 좀 일찍 시작했습니다. 사실 특별한 꿈도 없었고 아리송했던 열아홉 살 소녀에게 좋은 기회가 주어져 대기업에 바로 취직하게 되었고 바로 부모님 곁을 떠나서 홀로 서기를 시작했습니다. 참 어린 나이에 산전수전도 많이 겪었었지만 그럴 때마다 든든하고 성숙한 동역자는 늘 붙여주셨습니다. 그렇게 직장생활 십 년 차가 되던 작년 스물아홉 살이 되던 해 저는 마음이 아주 많이 불안정했고 흔들렸습니다. 스무 살 때부터 단 일주일도 쉬지 않고 직장 생활을 해온 제가 너무 한심해서 자괴감에 빠졌습니다. 이십 대에 누릴 수 있는 행복과 특권을 많이 누리지 못한 것 같고 성실하게만 살아온 제 자신이 참 불쌍했었습니다. 좋은 회사에 이직했지만 어딘가 마음이 모르게 뻥 뚫리지 못하고 체한 것만 같았습니다. 살면서 처음으로 어른들이 왜 술을 마시며 스트레스를 푸는지 이해가 되었고 그래도 술은 몸에 안 좋은 거니까 건강하게 풀려고 혼자 뛰고 등산을 다니면 일부러라도 신나는 찬양들을 들으며 이 회의감을 조금이라도 없애보려 발버둥 쳤었습니다. 그래도 이 회의감이 너무 깊어 해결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전 그래 차라리 속 시원하게 하나님께 울고 부르짖자고 다짐을 하며 기도 생활을 이어가던 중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-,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라, 거두리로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. 하나님의 자녀인 제가 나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은 얼마나 마음 아파, 아프셨을까 회개도 많이 했고 나 자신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지, 사랑하는 연습도 많이 했습니다. 저는 지금 성장반 수업을 들으며 다시 신앙을 셀-, 셀프 점검하며 또 회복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성장반을 수료하는 것이 목표이기도 하지만 인-, 인스턴트처럼 갈증나는 신앙이 아니라 집밥 같은 언제나 신앙으로 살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저의 보잘것없는 인생 첫 간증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